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접었습니다. 원래 이렇게 직사각형 점선으로 되어 있는 직사각형이었는데 그거를 기역, 디귿을 대칭축으로 해서 반을 이렇게 딱 접었어요. 이때 종이 전체의 넓이, 원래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입니까? 그랬어요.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직사각형의 가로 길이, 그 다음에 요 세로 길이를 알아야 되죠. 요 세로 길이는 이게 지금 점선에 있던 게 접힌 부분이 이 진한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12cm라고 주어졌으니까 여기도 12cm가 되고요. 그리고 지금 보기에 요 작은 삼각형과 요 작은 삼각형이 합동으로 보이는데 그 이유는 지금 요 삼각형과 요 하얀 삼각형과 이 진한 초록색 삼각형이 합동이죠. 요거를 접어내린 거니까 똑같은 크기와 모양의 삼각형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직사각형을 이렇게 반으로 자른 거니까 요 하얀 삼각형과 기역, 니은, 디귿도 합동이죠. 이렇게 180도 돌리면 서로 마주치게 됩니다. 그래서 요 삼각형, 요 기역, 니은, 디귿과 삼각형 기역, 비읍, 디귿도 합동이 돼요. 똑같은 크기와 모양의 삼각형에서 요만큼이 빠지게 되는 거니까 나머지 두 작은 삼각형 요 두 개도 합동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5cm가 되면 여기도 5cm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요 길이, 가로 길이도 구할 수가 있어요. 5cm 더하기 13cm니까 18cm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로와 세로를 다 알았으니까 직사각형의 넓이 구할 수 있죠. 18 곱하기 12 해주면 36, 그 다음에 18, 216. 그래서 넓이는 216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1-1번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접었습니다. 종이 전체의 넓이, 원래 직사각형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입니까? 그랬어요. 그러면 이것도 여기 직각삼각형 요것과 진한 주황색과 점선 하얀색이 합동이죠. 그리고 기역, 니은, 디귿과도 삼각형, 요 삼각형과도 합동이 됩니다. 그래서 합동의 삼각형에서 이만큼을 빼주니까 요거 두 개도 합동이 되어서 여기가 6이면 여기도 6이 된다. 여기가 8이면 여기는 원래 8이죠. 이게 접어내린 거니까. 그래서 가로 세로의 길이를 여기가 10cm라고 주어졌으니까 여기도 10cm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가로 길이는 6 더하기 10이 되어서 16cm가 되네요. 직사각형 넓이는 가로 16, 가로 16 곱하기 세로 8 이렇게 해주면 8, 6, 8에 48, 8, 1은 8 해주면 1, 2. 그래서 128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1-2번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그림과 같이 접었습니다. 종이 전체의 넓이가 원래 직사각형의 넓이가 864제곱센티미터라면 선분 비읍 리을 여기 요 길이는 몇 센치입니까? 그랬어요. 모르니까 요거를 구하고자 하는 걸 네모라고 해줍니다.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요 진한 초록색과 그 다음에 요 삼각형 기역, 디귿, 리을도 합동이죠. 직사각형을 반을 가른 거니까 이 두 변의 길이가 같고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같고 이 끼인 각이 같으니까 크기와 모양이 같은 두 직각 삼각형입니다. 그리고 이 진한 초록색도 당연히 하얀색 삼각형을 접은 거니까 같은 크기와 모양이 될 거고요. 그래서 이제 아는 거 다 써줍니다. 여기가 24니까 여기도 24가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가 26이니까 여기도 26. 그리고 그러면 알 수 있죠. 요 가로의 길이는 26 더하기 네모고 26 더하기 네모 곱하기 세로 해준 값이 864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거 양쪽에서 24씩 나눠줍니다. 여기 나누기 24, 여기 나누기 24 해주면 곱하기 나누기 약분이 돼서 1로 되고, 그래서 26 더하기 네모는 864 나누기 24 해주면 되죠. 864 나누기 24 해주면 3, 4, 12, 72가 되고 14, 4. 그래서 2, 2, 6, 12, 4, 6에 24, 2, 6, 12, 144 나눠 떨어지죠. 그래서 이거는 36이다. 이걸 만족하는 네모는 10이 되면 되겠네요. 그래서 선분 비읍 리을은 10cm가 됩니다.